하나원큐 K리그 이천이십삼 십구 라운드 수원에프씨와 강원에프씨의 경기를 보내드립니다. 자, 화면에는 지금 로페즈 선수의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요. 어, 수원에프씨가 A매치 브레이크 동안에 로페즈를 영입을 했습니다. 스타팅 라인업 살펴드리겠습니다. 먼저 홈팀 수원에프씨입니다. 아, 사삼삼 전형입니다. 박배종 골키퍼고요. back four는 박철우, 잭슨, 김현훈, 이용. 미드필더 윤빛가람, 이승우, 김선민. 전방에 김혜성, 라스, 장재용을 세우는 김도균 감독입니다.
네, 지난 경기 골맛을 본 이승우 선수와 K리그 데뷔전을 치르는 김혜성 선수가 선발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네, 강원의 스타팅 라인업 살펴드립니다. 삼사삼 전형입니다. 유상훈 골키퍼, 백 쓰리 윤석영, 김영빈, 이웅희. 좌우 윙백에 김진호, 강지훈, 중앙에 한국영, 이승원, 전방에 김대원, 이정협, 양현준 선수를 세우는 윤정환 감독입니다.
네, 강원의 에이스 콤비 김대원, 양현준 선수와 유이십 월드컵의 스타 브론즈볼 수상자 이승원 선수가 K리그 데뷔전을 치르게 됐습니다.
자, 이승원 선수의 모습을 드디어 이제 강원의 유니폼을 입고 K리그 원에서 뛰는 모습을 어, 보게 되네요. 유이십을 통해서, 유이십 월드컵을 통해서 뭐 전국구 스타가 됐죠. 자, 주심의 휘슬을 울리면서 전반전이 시작이 됩니다. 수원에프씨 홈팀 왼쪽에서 오른쪽, 원정팀 강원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공격을 펼치겠습니다. 위치를 조금 더 앞선으로 올리면서 더욱더 공격적인 움직임을 보이겠다, 이런 얘기로 이해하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자, 중앙쪽으로 올려줍니다.
전방에서부터
슛! 아, 첫 터치가 정확하게 지금 발에 맞지 않았는데요. 자, 이정협. 네.
중간에서 볼을 따먹을 수 있는 선수가 있기 때문에 크로스가 굉장히 적었다. 크로스를, 빠른 크로스를 조금 더 주문을 했다라고 이야기했거든요.
네. 자, 순간적으로 오른쪽에서 빠르게 크로스를 시도하면서 슛까지 이어가봤던 이정협입니다. 자, 라스 머리 받고 떨어집니다. 자, 이번에 이승우, 이승우 다시 라스 쪽으로. 자, 라스가 문제에서 이승우, 이승우! 아, 벗어났습니다. 벗어났습니다. 이승우! 두 경기 연속골로 갈 수 있었던 좋은 기회 아쉽게 놓칩니다.
인사이드 패스를 하듯이 자, 가볍게 밀어찼지만 아, 너무 구석으로 차려고 했던 게 아닐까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아쉬운 슛이었습니다.
수비와 골키퍼를 완벽하게 방향을 속였는데요. 아, 이게 오른쪽 포스트를 살짝 벗어나는 이승우 선수입니다.
자, 공격수.
자, 이번 낮게 깔아줍니다. 뒤로 흘려주고 슛! 펀칭! 어, 엄청난 허를 찌르는 패턴을 보여줬던 강원입니다.
자, 감독팀이 워낙 갑작스럽게 됐기 때문에 이런 세트피스 훈련이 됐을 거라고는 정말 생각도 하지 못했어요.
자, 네. 자, 이번에는 어떨지요? 자, 이정민 돌아서 들어가고, 자, 높은 궤적으로 올라왔습니다. 헤더! 머리에 맞췄던 이웅희. 이정협 선수가 앞쪽으로 이제 돌아 들어가면서 헤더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볼이 뒤쪽으로 빠지면서 수비에 대한 공간을 벌어놨고, 자, 이마에 정확히 컨택이 되진 않았지만 코너킥 두 차례에서 지금 슈팅을 계속해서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네. 네. 헤더 추가하면서 한경 때리진 않았습니다.
다시 측면으로 넓게 벌려주고 크로스가 수비가 곤란하고 한 번 더 가볍게 올려줍니다. 헤더 골! 이정협! 윤정환 감독에게 첫 골을 선물하는 선수는 강원의 최전방 스트라이커 이정협 선수입니다. 시즌 마수거리 골.
자, 이게 기가 막힌 크로스로 올라왔어요.
네.
자, 앞쪽에서 양현주 선수가 떠주면서 수비에 대한 방해를 이뤄냈고 뒤쪽에서 위치 좋은 곳에서 잘 기다리고 있었던 이정협이 자, 그대로 다이빙 헤드로 만들어냅니다.
네, 윤정환 감독이 어, 두 주먹을 불끈 쥐면서 껑충 뛰었습니다. 약했나요? 자, 끊어내면서 공격으로 자, 김대원이 이정협 주고받고 빠져나옵니다. 자, 오른쪽으로 연결. 양현준이 있습니다. 자, 양현준, 양현준의 개인기 잡아놓고 중앙 쪽으로 양현준 벗어납니다. 벗어납니다. 양현준의 날카로운 왼발.
자, 앞에서 수비수가 잘 막아줬습니다. 자,
김대원과 양현준, 자, 두 선수가 이렇게 역습 찬스에서 마무리를 져주는 거죠. 이용, 김선민, 윤빛가람. 전반 마무리. 자, 어떻게 할죠?
이승우!
이승우 벗어납니다. 벗어납니다. 강력한 이승우의 오른발 살짝 벗어났습니다.
자, 컨트롤 이후에 굉장히 짧게 가져가면서 순간적으로 타이밍을 뺏어내는,
네.
자, 한국영 선수가 앞에 있어. 야, 정말로 깻잎 한 장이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이정협 선수의 시즌 첫 골, 어, 윤정환 감독에게 기분 좋은 선물을 선사하면서 전반 일 대 영 강원의 앞선 가운데 마무리가 됩니다. 자, 김현 선수가 돌아왔습니다. 자, 김현이 투입이 됩니다. 시즌 두 번째 출전 경기이고요. 자, 진영이 바뀌어서 후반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홈팀 수원에프씨가 오른쪽에서 왼쪽, 그리고 원정팀 강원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공격을 펼칩니다.
수 있는, 조금 더 장점을 발휘할 수 있는 자, 상황을 만들어야겠죠.
네. 자, 오른쪽으로 자, 빠져나옵니다. 페널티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올라왔습니다. 포칭 밀어내고 있는 유상훈. 이번을 박철우. 자, 박철우가 한번 접으면서 오른발!
열렸어요!
이번엔 정면으로 갔습니다. 박철우의 오른발. 마무리까지 좋았는데요.
볼에 대한 강함이 조금은 약했네요.
네. 유상훈이 밀어냈고, 자, 이 볼을 박철우 한번 접은 것까지는 좋았는데요. 유상훈이 일단 자, 좋은 기회다. 윤빛가람이 올려주고, 자, 먼쪽에서 헤더 떨어뜨립니다. 벗어납니다. 아, 머리 잘 맞췄는데요. 이번엔 잭슨이었습니다.
뭐 김현 선수 그리고 뒤에 잭슨 선수까지 정말 세트피스의 강점을 보일 수 있는 상황을 계속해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잭슨의 머리 맞고 떨어졌는데요. 빨라지고 있는 상황. 오른쪽 터치라인 쪽으로 밀어주면서 볼을 잡고, 자, 이 볼이 그리고 라슬라스 골!
원터치 강력한 피니셔 라스 일 대 일 동점. 승부를 원점으로 돌리는 라스의 강력한 오른발 한 방입니다.
자, 결국에는 빠른 기동력이 만들어낼 수 있는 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라스의 이 마무리인데요. 자, 터치라인 쪽으로 이 패스가 일단 절묘하게 타고 갔고, 그리고 여기서 원터치, 또 한 번의 원터치로 마무리. 단 세 번의 터치로 득점을 만들어내는 수원에프씨.
자, 박스 안에서 김현 선수가 니어 포스트 끊어주면서 시선을 분산시켰고 뒤쪽에 기다리고 있던 라스엔 선수에게 정확하게 배달이 됐습니다.
네. 네.
강원의 공격이, 강원의 흐름이 후반전에 또다시 시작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돌아섰습니다. 그리고 슛! 어, 세이브! 다시 한번 흘러나왔습니다. 강지훈의 슛! 크로스바를 넘어갑니다. 크로스바를 넘어갔습니다. 두 번의 날카로운 슛!
기가 막히게 들어오면서 완벽한 찬스가 맞았거든요.
여기서 볼까요? 이 패스가 네, 지금 옵사이드가 아니었어요. 그리고 박상혁의 슛을 아, 막아냈던 박배종, 그리고 한 번 더 강지훈의 드롭킥을, 아, 이 킥이 또 크로스바를 살짝 넘어가네요. 골키퍼 일 대일 상황에서 아, 박배종이 큰 거 하나 해냈습니다.
네, 박대훈 선수가 굉장히 잘 막아내면서
슈팅 숫자가 구 대 십삼이네요. 갈레고, 자, 스피드가 있는 갈레고, 갈레고 왼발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어받으면서 갈레고, 자, 갈레고!
깔레고!
이번에도 박배종 세이브!
아, 박배종 선수
네,
점률이 굉장히 크다라고 하지만 그래도 때마다 때마다 제 역할을 해주는 자, 박배종 선수입니다.
네. <laughs> 측면과 볼이 빠져나가는데요. 자, 다시 한번 몸싸움에서 그대로 경기는 진행이 됩니다. 슛! 뜨거합니다. 뜨거합니다. 아, 이용 선수가 딱 열리는 상황이었는데요. 이 열리는 상황에 놓치지 않고 강력한 오른발을 때려봤습니다만 뜨고 말았습니다. 이용!
그때 상단을 눌리면서 각이 없었기 때문에 조금 더 높이를 만들어 가져갔지만 아,
박배종이 전방으로 길게. 자, 라스 머리가 뒤로 떨어졌습니다. 김현. 자, 김현. 이승우! 벗어납니다. 벗어납니다. 이승우의 오른발 마무리.
계속해서 아쉬워하는 표정을 계속 보고 있거든요.
네.
영점 조줌은 잘 하고 있지만 자, 골문 안으로는 들어가지 않고 있어요.
네.
자, 지금도 완벽하게 골문 쪽으로 봤지만
연백가라. 박철우. 자, 오른발로 뛰어서 올라갑니다. 헤더! 힘을 서로 살짝 잃는 상황에서 머리에 맞췄습니다만은 김현.
내가 머리를 갖다 대려고 대려고 해도 공이 계속해서 멀어지거든요.
윤빛가람 가볍게 올려주면서 자, 라스 앞쪽에서 헤더. 자, 떨어지는 볼. 다시 자, 라스가 한번 접어놓고 안쪽으로 찍어서 올려줍니다. 뒤쪽에서 헤더 떨어지는 볼을 자, 갈레고가 잡고 달립니다. 자, 중앙으로 밀어줍니다. 이 볼을 돌려놓기 직전에 자, 그리고 여기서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수원에프씨와 강원에프씨 시즌 두 번째 맞대결 일 대 일 승점 일 점씩을 나눠 가지면서 일단 연패에서는 벗어납니다.